네, 이어서 오늘 개장 전에 나왔던 소식들 중에서 주가에 영향 미칠 만한 뉴스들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현장포커스 대신증권 금융주치 강남센터로 가보겠습니다. 김현웅 PB입니다. PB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중요하게 봐야 될 소식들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주간 증시 전망에 대한 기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국인 수급 등 이제 호재 없어 조정 상황이 지속될 것이라는 그런 기사 내용인데요. 상승 재료가 뚜렷하지 않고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이런 변수들이 변동 사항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런 증시의 흐름을 그대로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기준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그리고 그 이슈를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고 박스권 흐름을 지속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도 낙관이라든지 비관 모두 할 필요 없는 시장이고 현금 비중을 일부분 유지하고 어떤 종목별로 대응을 해야 되는 시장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롯데칠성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지난해 이제 영업이익이 1,540억이 나왔습니다. 예상치가 1,500억이었는데 예상치를 상회했고 전년 동기 대비 19.5% 상승한 영업이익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가격 전가력 회복 그리고 신카테고리 성장으로 지금의 그런 실적 개선 추세가 올해도 이어질 것이라는 그런 전망입니다. PER이 지금 약 10.7배 정도 나오고 있는데 글로벌 경쟁업체의 PER을 보면은 약 17.5배 정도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멀티플을 부여를 한다면 목표가가 약 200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좀 관점을 갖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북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중요 결론을 내린다라고 이제 내용을 말을 했습니다. 핵실험 이제 결정 최종 수순이라는 그런 기사 내용인데, 그런 의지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북한이 언제쯤 핵실험을 단행할지는 이제 확실하지는 않지만, 할 것 같다라는 그런 분석 내용입니다. 이제 방위산업주들 이제 관련해서 빅텍이라든지 스페코 이런 종목들이 지금까지 강세를 보여왔는데 마지막 랠리 정도는 보여주지 않을까 보이고 있고, 이제는 이제 하지만 마지막으로 랠리를 준다면 지금 들어가기엔 조금 애매한 자리입니다. 좀 마지막으로 이 실현을 할 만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뉴스인데요. 중부지방 이번 겨울 최대 폭설, 서울에 16.5cm가 이제 눈이 쌓였다라는 그런 기사인데요. 직장인들, 이제 시청자님들이라면은 굉장히 출근하시기 굉장히 힘들으셨을 겁니다. 올 겨울 들어서 최고 이제 눈이 많이 왔고요. 이렇게 되면 단기적으로 이제 기후 테마주들 있죠. 이상기후 관련주들이 단기 테마를 형성할 가능성이 있고요. 비료주라든지 그런 종자 관련주, 유틸리티주, 농우바이오, 서울가스, 이런 종목들이 단기적으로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이 소식들 살펴봤는데요. 북한의 핵실험이 임박했다라는 소식 우려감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한미연합 대잠수함 훈련도 실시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방위산업 관련된 종목군들 지금 장 초반에 상당히 강한 그런 상승세로 출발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그 구간인데요. 앞서서 김현웅 PB도 마지막 랠리를 기대를 해보자라는 이야기를 좀 전해줬는데요. 오늘의 흐름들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 포커스였습니다.